오늘은 창세기 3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왜 유혹의 시험에 넘어갔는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이 살아가는 믿음의 여정 속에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아마 시험이라는 말일 것입니다. 시험에 들었다, 시험에서 이겼다라는 말입니다. 시험이란 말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유혹이라는 말과 시련이란 말이 시험 속에 있습니다. 유혹, temptation, 그리고 시련, 테스트, 이렇게 말하죠. 유혹의 시험은 사단이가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자리에서 무너뜨리려고 주는 시험이요. 시련의 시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려고 주시는 시험이 바로 이 시련의 시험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단이가 유혹의 시험을 통하여 아담을 무너뜨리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창조를 마치신 후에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셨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름다웠고 거기에는 먹기도 좋은 나무가 있었는가 하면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을 그리로 이끌어 에덴에 두시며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에덴의 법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과 하나님과의 맺어진 행위 언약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홀로 지내는 것이 좋지 않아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셨는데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다 주시니 아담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기뻐하며 여자라 부르리라 하고 둘이 합하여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간교한 뱀을 통하여 사탄이는 찾아와 그들을 유혹하고 그 유혹에 넘어가 그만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이들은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먹으면 죽는다라고 하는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 선악과를 따먹어 행위언약의 실패는 물론이거니와 인간의 죄를 가져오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럼 이 본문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찾아가 보면서 왜 아담은 이 사단이 갖다 주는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실패자가 되었던가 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찾아가 그 첫 번째의 원인을 발견해 본다면 이들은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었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사단이가 뱀을 통하여 하와에게 찾아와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고 말입니다. 이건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궁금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접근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자는 대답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기에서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족을 달고 왜곡하는 누를 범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는데 하와는 만지지도 말라는 말을 추가하며 그 말을 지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는다 하셨는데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으로 반드시 먹으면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있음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틈을 노린 사탄이는 강하게 유혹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고 말합니다. 그야말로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다는 유혹입니다. 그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 선악과 나무를 바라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하와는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어 그도 먹음으로써 결국 유혹의 시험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봅니까? 왜 이들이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실패자가 되었습니까? 다름 아닌 먹으면 죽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데서 기인된 것입니다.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는 꾀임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고 말씀을 어기는 불순종이 결국 실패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항복시키지 못하고 자기 욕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항복시킨 것입니다. 순종이란 말의 원어에는 휘페이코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항복하다는 뜻입니다. 순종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내 방법을, 내 유익을 항복시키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들의 욕심을 순종시키지 못했습니다. 항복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는 자기의 경험과 생각과 방법을 주님의 말씀에 항복시켜 기적을 체험하고 주님의 제자가 된 자입니다.
아시는 대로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잡지 못하고 이른 아침 그물을 정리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오셔서 그의 배에 타시고 말씀을 전하신 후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어부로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주님이 지금 명령하시는 것은 어부로서 베드로는 도저히 이해도 납득도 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주의 말씀에 이렇게 답합니다. 주여, 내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지만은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하는 것은 내 방법과 내 생각을 주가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항복하여 믿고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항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바로 아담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없었기 때문에 먹지 말라는 말씀을 뒤로 한 채 선악과를 따먹어 실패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아니할 때, 내 욕심을 가지고 내 방법을 가지고 내 유익을 전제하고 살 때 언제든지 사탄이는 내게 역사하고 나는 시험에 넘어간다는 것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감정도 내 유익도 내 방법도 내려놓고 주가 말씀하시니 따라가겠습니다. 아멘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순종의 길을 걸어 유혹의 시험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말씀은 간단합니다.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형벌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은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는 사탄이의 꾀임에 넘어가 그 형벌을 뒤로 한 채 그만 순간 보이는 풍요로움과 욕심에 눈이 멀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실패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즉 영원한 것보다는 현세적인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고 살았기에 그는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던 것이고 결국은 실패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살지 못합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현세적인 욕심 때문이요, 현세적인 유익 때문입니다. 먹으면 죽는다는 형벌이 있음에도 욕심에 이끌려 선악과를 따먹었던 아담과 같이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을 알면서도 훗날 하나님께서 나를 책망하실 것을 알면서도 순간 환경에 빠져서 욕심에 빠져서 현대판 선악과를 따먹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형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세상 환경이나 사단이 갖다주는 환경에 대한 두려움은 백해 무익한 것이지만 성화의 과정을 걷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은 우리의 신앙을 아름답게 만들 것이고 우리의 신앙을 전진시킬 것이며 우리를 좀 더 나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리매김시켜 줄 것입니다. 유혹의 시험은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온일한 현실에 집중하여 살 때 언제든지 사탄은 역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내일의 결과로 나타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비록 우리가 현실주의자로 살되 그 삶은 내세 지향적인 삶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가슴에 두시고 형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거룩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심으로 사단의 유혹을 철저하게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담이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을 찾아본다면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라고 말씀하심을 봅니다. 네가 임의로 먹되라는 말씀은 네 마음대로 먹으라는 말입니다. 아담이 사탄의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은 원인은 위에서 명확하게 말씀하신 것으로 근거하여 두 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 앞에서 그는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었고 먹으면 죽는다고 하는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 그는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대지에서 살피려고 하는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었다는 말씀은 본문에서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종이 설교를 하면서 그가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으므로 실패자가 됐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것은 말씀의 맥락과 아담의 환경을 들여다보면 보이는 것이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는 아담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에덴을 창설해 주시고 그곳에 좋은 나무를 나게 하시고 각종 나무에는 실과가 주렁주렁 열려 있고 그것 또한 아담이 임의로 따먹도록 허락을 해 주셨는가 하면 그 환경은 비손강, 기혼강, 힛데겔강, 유브라데강, 그야말로 환경 역시 아름다움의 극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고 에덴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법까지 제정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아담은 그 에덴에서 정말 감사해야 할 이유와 조건들이 너무나 많은 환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고 하는 선악과를 바라보고 그만 그것을 따먹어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저는 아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변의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내가 임의로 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슴에 두었다면 한없이 감사했을 것입니다. 한없이 행복을 누렸을 것입니다. 풍요로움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 환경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풍요로움을 누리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먹지 말라는 선악과가 눈에 들어오게 됐고 그 꾀임에 넘어가 실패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사탄이는 역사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왜 믿음에서 실패를 하고 왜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집니까? 왜 시험에 듭니까? 감사가 없는 데서 기인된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 앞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졌음에 감사하는 삶을 살면 사탄이 나를 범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을 접지 못하고 내 방법을 접지 못하고 내 욕심을 접지 못하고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필요한 욕심에 매여 살 때 사탄이 내게 또한 찾아와 나를 시험하고 많은 사람들을 믿음의 길에서 탈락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신천지에 가 있는 대다수 사람들이 기성교회 출신들이라는 데서 우리는 가슴 아픕니다. 그들의 삶은 평상시에도 감사하지 못했던 자들입니다. 늘 기성교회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있던 자들입니다. 사탄은 쉽게 접근하지요. 그래서 꼬임에 쉽게 넘어가 그들은 낭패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잊어버린 감사를 되찾아야 됩니다. 감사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는 넘칠 것이고, 감사하는 자리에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은 만들어질 것이지만, 감사를 잊어버리고 순간 욕심에 매여 살 때 사단이는 언제든지 우리를 유혹의 시험으로 끌고 가 실패자로 만들고 말 것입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가져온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는 행복의 비결이고, 감사는 평강을 선물로 받고, 감사는 또 다른 축복을 가져오고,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있음이 감사하십시오. 오늘 내가 살아있음을 감사하십시오. 오늘 내가 먹고 싶을 거 마음껏 먹을 수 있음도 감사하고, 가고 싶은 곳에 두 다리 가지고 다닐 수 있음도 감사하십시오. 저는 이번에 제가 허리에 수술을 하고 나니 걸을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 어려움을 겪으면서 잊어버렸던 감사 하나를 찾았습니다. 사실 부교역자 없이 홀로 주일 오전, 오후, 수요일, 금요일 새벽 기도까지 모든 말씀을 준비하며 인도하는 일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았습니다. 때로는 버겁기도 했고 몸이 연약하다 보니 지치기도 했고, 그래서 때로는 몸살약으로 몸을 지탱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일이고 성도님들의 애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 그거 하나 가지고 버티고 버텼습니다. 그저 이것이 사명이라는 것 때문에 기쁨보다는 감사보다는 의무감이 늘 앞서 최선을 다하려고 애썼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때문에 주중의 모든 종교 활동이 중단되어지고 오전 예배만 인도하며 교회에 홀로 기도하고 홀로 말씀을 준비하여 녹음하여 유튜브로 올리고 하는 이 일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웠지만 성도님들과 함께 부대끼며 새벽을 함께 기도하고 주중에 예배하며 기도했던 일이 얼마나 행복했던 일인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나 버겁습니다. 그저 지치고 힘들어도 성도들과 함께 얼굴 보며 말씀을 나누고 찬송하고 기도했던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환경 앞에 감사를 찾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말씀하시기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축복은 임하고 불평하는 곳에 사탄의 역사는 작동됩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곳에 유혹의 시험은 넘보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언제든지 감사의 조건을 찾아 멋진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담이 유혹의 시험에게 넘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없었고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는 형벌의 두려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모든 것을 네 마음대로 하라고 그 아름다운 축복을 주셨음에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고 하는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바라보는 순간 그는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감사를 잊어버리고 감사하지 못했던 결과 그는 실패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에 대한 순종과 형벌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오늘을 살되 늘 감사하는 자가 돼서 어떠한 유혹의 시험에서도 당당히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아담이 왜 유혹의 시험에 넘어가 실패했던가 그 원인을 찾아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에덴을 창설하시고 내가 임의로 하라고 그 아름다운 축복을 주셨음에도 사탄이 꾀임에 넘어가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그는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먹으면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환경을 주셨음에도 감사하지 못했던 결과 그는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말씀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이 내게 있음을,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어졌음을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멋진 승리자로 아버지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